김동연 경기도지사가 경기 청년들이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고 자신들의 꿈을 찾아갈 수 있도록 계속해서 지원하고 응원하겠다는 뜻을 밝혔습니다. 김동연 지사는 20일 2025 경기도 청년의 날 기념행사 인사말을 통해 경기도는 수많은 청년에게 정말 많은 기회를 주려고 애를 쓰고 있다. 그런 기회를 통해서 꿈을 발산하라는 것이라며 중간에 시행착오도 겪고 실패도 하고 좌절도 할 것이다. 경기도가 일으켜 세우고 제2의 길을 주고 물에 빠지면 건져주면서 여러분들의 꿈을 찾는 시도와 도전을 응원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내가 하고자 하는 꿈이 무엇인지를, 하고자 하는 일이 무엇인지를 찾는 시도와 도전을 끊임없이 하시기 바랍니다.
경기도청 산내 경기도 땀뜰에서 열린 2025 경기도 청년의 날 기념행사에는 1000여 명의 청년들이 자리를 함께했습니다. 정부는 청년기본법에 따라 매년 9월 셋째 주 토요일을 청년의 날로 지정하고 해당 주를 청년주간으로 운영합니다. 청년의 날은 청년의 권리 보장 및 발전, 청년 문제에 대한 사회적 관심 환기를 목적으로 제정됐습니다. 경기도 청년의 날 행사는 정책 홍보와 함께 청년 당사자의 의견을 직접 듣고 진로와 복지, 금융 등 실질적인 지원 프로그램을 제공하는 다양한 청년 중심 행사입니다. 기념행사는 기념식과 함께 청년들의 탐색과 도약을 위한 참여 프로그램, 판매, 전시 체험 등 부스 운영 및 거리 공연 등 다양한 프로그램들이 함께 진행됐습니다. 경기도는 이번 행사를 계기로 다양한 청년 지원 정책이 보다 널리 알려지고 청년이 도전할 수 있는 기회를 지속적으로 만들어가겠다는 방침입니다. 팍스경제TV였습니다.